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오랜만에 강사 모드 들어갈게요. 돌아온이죠. 돌아왔죠. 돌아온 피슐랭가이드. 뭐 포지션별로 선수 추천하는 컨텐츠. 첫 번째는 바로 1티어 공격수 친구들, 그 다음에 침투형 스트라이커를 한번 정리를 해 보려고 합니다. 자, 뭐 다 아는 선수지만 그래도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첫 번째 선수로는 호나우두입니다. 호나우두. 깔 게 없어요. 호나우두는 워낙 잘 아시기 때문에 심플하게 넘어갈게요. 뭐 키도 183에 78kg에 양발에 참여도 둘둘, 그리고 옵사이드 트랩을 뚫어내는 히든이 있다 정도까지만 짚어놓고 나머지는 워낙 좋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선수를 평가해보면은 피지컬하고 볼 간수, 공격수한테 이게 제일 중요하지. 비비기 잘 되죠. 몸싸움이 뭔가 다 두드려 팬다는 느낌은 아닌데 얘를 밀어내기가 쉽지가 않아. 계속 비벼내면서 그 다음에 공도 발에 달라붙어 있죠. 사기적인 거예요. 그 다음에 득점력은 뭐 말하지 않을게. 양발잡이에다가 슈팅이 사기야. 근데 뭔가 그 호나우두 딱 183이라는 키가 이 호나우두의 완벽한 밸런스를 갖게 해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어거지와 아다리가 잘 나와요. 이게 확실히 뭔가 호나우두의 그 피지컬적인 부분에 저런 어거지와 아다리가 잘 터지는 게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주 잘 나와주고, 헤더는 슈팅이 너무 좋아서 호나우두는 헤딩이 안 좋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헤딩 할 만큼 합니다. 그다음에 연계랑 패스는 내려와서 받아주는 움직임이고, 그다음에 뭐 긴 패스는 조금 삑사리가 나긴 하지만 사실 현재 피파에서 로빙 패스를 자동으로 했을 때 긴 패스 수치가 진짜로 큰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 공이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난한 패스를 능력을 가지고 있고, 드리블은 짧아요. 그리고 되게 부드럽고 특히 방향을 전환하는 속도가 진짜 빨라서 톡탁 톡탁 알죠? 톡탁 드리블 알죠? 톡탁 드리블 이게 엄청 잘 됩니다. 그리고 움직임은 기본적으로 내려와서 받아주는 움직임이 강하고요. 뭐 지공 형태에서는 이 선수가 올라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올라가 있을 때는 옵사이드 트랩 뚫는 히든과 반응 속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수비 라인 깨는 라인 브레이킹이 아주 좋아요. 그다음에 코어 스탯은 뭐 아시죠? 밸런스, 뭐 위치 선정, 반응 속도, 침착성, 뭐 이런 스탯들, 이런 어떤 mentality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실력 능력치인데 실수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냥 완벽한 수준입니다. 뭐 차면 다 들어가죠 얘는. 그래서 뭐 평평은 호나우두, 호돈신, 갓 최고를 넘어서서 사기에 가까운 수준의 완성형 스트라이커다. 근데 단점은 너도 쓰고 나도 쓰고 쟤도 쓰고 얘도 쓰고, 요즘에 농나우도가 거의 한 280만원 정도 합니다.
그냥 뭐 사는 게 어렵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다 쓰고 있어요. 다 쓰고 있어. 그래서 게임에서 계속 보여서 좀 싫증난다. 구매 권장도는 10점 만점에 10점 줘야 되고, 그 다음에 구매 포인트 이제 많이 비교하시죠. 아, TT 호나우두 1카를 살까? 아니면은 NHD 뭐 3카나 4카를 살까? 제가 볼 때는 TT 호나우두 1카가 NHD 호나우두 한 4카 정도랑 좀 비슷해요. 근데 이제 NHD가 4카가 6천만원대고 아마 TT가 3천만원에서 2천만원 후반대일 겁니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NHD 4카가 나중에 팔 때도 힘들고요. 그다음에 가격도 비싸고 급여도 1이 높아요. 그래서 저라면은 NHD 4카의 그런 스탯 조금 높은 거에 집중하기보다는 뭐 사고 팔기 편하고 그다음에 급여도 일산 TT를 사는 게 낫지가 않을까. 그다음에 두 번째는 호날두입니다. 호날두 스탯 참여도가 호나우두와는 다르게 3, 1이죠. 그 다음에 키가 187에 83kg. 그리고 뭐 스탯도 깔 게 없어요. 그나마 유일하게 흠이었던 밸런스 어떻게 했습니까? 밸런스도 88까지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밸런스 까방권을 보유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피지컬 볼간수, 신체 밸런스 좋다는 얘기예요. 187에 83kg 밸런스 딱 좋죠. 찍어 눌릴 수도 있고 밀어도 넘어지지 않을 정도의 밸런스와 드리블 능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공은 거의 뺏기지가 않아요. 득점력은 양발, 얘는 진짜 왼발 다 전부 줘야 돼. 얘는 진짜 호날두 왼발은 웬만하면 다 들어가요. 슈팅 사기고. 하나 단점이 뭐냐면은 삑사리가 나요. 특히 드리블 슈팅 타이밍에서 뭔가 삑 해서 떼구르르르르르 완전히 반대로 굴러가는 게 가끔 나오는데, 그게 밸런스 때문인지 아니면은 키가 185가 넘는 약간 180 후반대 선수에게 나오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헤더는 뭐 스탠딩 헤더, 러닝 헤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코너킥 헤더. 코너킥에서 머리 따서 넣는 거. 아, 이거 뭐 제일 잘하죠. 뭐 헤딩은 호날두 그냥 1등 줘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연계 패스, 뛰어난 패스, 패스 좋죠. 뭐 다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 얘는 다른 공격수와 다르게 크로스도 되잖아. 측면으로 빠졌을 때 크로스도 올릴 수가 있어요. 뭐 드리블은 가벼워요. 호나우두가 약간 무거운 느낌이라면은 호날두는 가볍고 부드럽고 빨라요. 그리고 특히 제일 좋은 게 EC 드리블. EC로 방향전환 딱딱 치면은 애들이 확확 돌아. 약간의 피파3의 큐부스터가 연상될 정도로 상당히 빠른 드리블이 나와주고요. 움직임은 수비와 붙어 있어요. 전방에 머물러 있습니다. 내려와서 받아주는 게 거의 없어. 측면 미드필더를 쓰면은 조금 내려와서 받아주기도 하는데 원톱으로 쓰면은 안 내려와요. 안 내려오고 전방에 머물러 있습니다. 역습하는 상태에서는 거의 뭐 최고라고 볼 수가 있겠죠. 코어 스탯은 완벽하고, 그 다음에 특히나 off the ball, 스루패스 받으러 가는 거나 크로스 받으러 가는 그런 공을 받는 상황에 대한 off the ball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최고죠. 뭐 6억이잖아, 6억. 뭐 명실상부 피온포 최고의 선수입니다. 호날두, 호나우두와 비교하는 거 뭐 호나우두 은카 정도는 와야 한번 비교를 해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9 TOTY가 등장을 해서 뭐 정점을 찍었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얘를 윙어로 써야 되나 스트라이커로 써야 되나 계속해서 고민이 와요. 왜냐면은 원톱에 그냥 호나우두 넣고 윙으로 써도 되니까, 또 혹은 또 원톱으로 쓰기에는 얘가 또 내려와서 받아주는 움직임이 좀 없기 때문에 뭐 구매는 당연히 10점이죠. 15, 6억이니까요. 자, 근데 우리가 또 19 TOTY 호날두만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돈이 많아, 나는 돈 많아 그러면 19 TOTY 사면 되죠. 뭐 19 TOTY 사시는 게 낫고, 그 다음에 돈이 조금 적으신 분들이 고민하는 게 TT와 18 TOTY예요. 저는 TT를 사라고 추천할게요. 지금 18 TOTY가 되게 애매해요. 스트라이커로 쓰기나 그냥 쓰기에는 밸런스가 너무 딸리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얘를 가지고 우리가 싼 맛에 쓰기에는 또 한 6천만 된단 말이야. TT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천만 원이면 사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TT를 구매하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윙으로 써도 TT 쓰세요. 윙으로 써도 싸니까. 세 번째는 앙리. 능력치는 하이 미드. 거의 뭐 연계형 공격수의 가장 완벽한 참여도죠. 하이 미드 3위. 스탯 쭉 보면은 얘는 문제가 없어. 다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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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크고 우와 우와 가다가 아시죠? 밸런스. 침착성도 83도 사실 뭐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밸런스 69는 뭐 많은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도 뭐 속력이나 위치 선정 같은 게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뭐 TT 시즌 같은 경우에는 골 결정력이 좋아져서 뭐 득점하기 좋고요. 뭐 옵둘 히드까지 있습니다. 뭐 188에 83kg 밸런스 좋죠. 그리고 드리블 좋아요. 득점력은 얘가 ZD가 진짜 좋아. 와, 씨, 차면 다 들어간다 싶을 정도로 ZD 마스터고, 그 다음에 슈팅은 약간 좀 로또입니다. 와, 씨발 이게 들어가네? 이거 와, 이걸 놓치네? 가 공존을 해요. 아무래도 능력치가 워낙 뛰어나서 야 이게 들어가는 그런 사기적인 모습도 있지만 밸런스가 낮기 때문에 삑사리가 나는 게 조금 잦다. 그리고 헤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탠딩 헤더는 잘해요. 키가 크다 보니까 서 있을 때 이제 제자리에서 점프해가지고 넣는 거 정도는 아주 잘하는데 러닝 헤더는 진짜 안 되더라. 약간 좀 교차하는 크로스 있잖아. 크로스가 앞으로 하고 앙리가 뛰어 들어가면서 헤딩하는 그런 러닝 헤더는 거의 안 들어가요. 그리고 연계랑 패스는 공간 창출도 잘해요. 그러니까 얘가 움직여주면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잘하고, 얘가 공을 받아서 뿌려주는 것도 잘해. 드리블은 부드럽고 빨라요. 근데 약간 자세가 조금 불안정합니다. 자세가 조금 불안정하고, 그리고 약간 볼터치가 조금 호날두나 호나우두에 비해서 좀 긴 느낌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움직임은 야 가히 최고입니다. off the ball은 진짜 얘가 1티어 맞더라. 공간을 만들어주는 어그로도 잘 끌고, 지가 들어가서 마무리도 잘하고, 받아주는 것도 되고 <laughs> 침투도 되고, 진짜 off the ball에 한해서는 진짜 거의 원탑 줘도 됩니다. 원탑 줘도 돼. 근데 코어 스탯은 침착성에서 약간 83? 뭐 쓰면 쓰겠는데? 근데 와, 밸런스가 69가 나오는 그런 참사가 벌어집니다. 총평. 어쩌면 가장 저평가된 스트라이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에게 진짜 적합해요. 왜? 몸도 좋은데 달리기도 빠르고 움직임이 알아서 좋아서 지가 만들어주는데 진짜 뭐 빠지는 게 없잖아. 근데 단점은 결정적인 순간에 픽픽 쓰러져요. 아니 뭔가 진짜 왜 이런지 모르겠어. 밸런스가 진짜 상당히 큰 문제입니다. 앙리 쓰다 보면은 진짜 화날 때가 많아요. 아 씨발 이걸 왜 못 넣냐. 당연한 걸 못 넣어주니까. 구매는 이래요. 초보자. 아 내가 약간 공격수를 잘 활용을 못한다, 공격수의 특징을 잘 쓰지 못한다, 이런 초보자에게는 10점 만점에 9점 정도 되는 스트라이커고, 숙련자에게는 한 7점? 왜냐면은 티어가 올라갈수록 한방 싸움이 커지는데 거기서 낮은 밸런스는 이제 좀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겠지. 앙리는 저강으로만 쓰세요. 앙리 뭐 은카, 앙리 진짜 뭐 금카까지 갈 거 아니면은 쓰지를 마세요. 왜냐면은 앙리 진짜 한 금카 이렇게 가지 않는 이상 밸런스가 커버가 안 돼. 은카 해봤자 밸런스 80 간당간당하지 않나? 이렇게 해봤자 밸런스가 어차피 낮기 때문에 얘는 계속해서 문제를 발생하는 애예요. 그래서 고강 쓰지 마시고 저강일 때만 그 구매 가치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NHD를 쓰시는 분들 많은데 꽤 골이 안 들어가요. 그 골 결정력 차이가 생각보다 크더라고. 그리고 윙어로 쓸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TT로 가세요. 자, 네 번째는 아구에로입니다. 아구에로. 사실은 TT까지만 해도 그냥 그저 그런 스트라이커였는데 GR이 나오면서 완전히 판도가 바뀌었죠. 뭐 스탯 보이시죠? 173에 70kg에 건장입니다. 건장. 그리고 하이 로우예요. 역습에 최적화되어 있는 모습들이 나오죠. 뭐 스탯은 진짜 이게 뭐냐 싶을 정도로 잘 나왔어. 몸싸움 88에 건장이면은 웬만하면 안 밀립니다. 달리기 빠르고 쭉 가고 코어 스탯도 엄청 높고 밸런스, 위치 선정 이런 거 진짜 너무 높아. 엄청 높아. 진짜 좋아요. 그리고 옵둘 히든까지 있습니다. 작은 키예요. 피지컬 키가 작아서 많이 아쉬워요. 헤딩들 포기해야 돼요. 근데 스탯이 너무 좋고 그다음에 건장 체격이기 때문에 볼 간수, 특히 CL을 이용한 등지기는 진짜 잘해주고 왼발 4.9급입니다. 밸런스가 워낙 높은 데다가 슈팅이 좋은 상태에서 약발이 4가 들어갔기 때문에 얘도 왼발 4.9 돼요. 슈팅은 솔직히 말해서 나는 호나우두랑 거의 비비거나 호나우두보다 살짝 높게 줘도 된다 생각해. 진짜 슈팅 하나만 보면은 호나우두 이상을 줘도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위치 선정이 박스 안에서 말도 안 돼. 진짜 얘는 그냥 세컨 볼 같은 거나 아니면은 패스 같은 거 받아먹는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헤더는 맞출 수가 없어요. 아시죠? 173짜리의 헤딩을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 근데 뭐 프리 헤더로 치면은 웬만하면은 들어간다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연계랑 패스는 버텨주는 거 아주 좋고 받아주는 거 잘하고 뿌려주는 거 엄청 잘하고요. 그 다음에 패스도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연계랑 패스 부분에서 약간 미드필더 쪽까지 내려와서 받아주는 모습은 없지만 박스 안에서 박스 근처에서 받아주고 움직여주는 거는 엄청 좋지 않나. 드리블은 짧고 빠르고 부드러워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건장이라서 어쩔 수 없는 그 체형적 한계 때문에 좀 둔한 모습들은 분명히 가지고 있긴 하더라. 그다음에 움직임, 전방에서 머물러요. 전방에서 머무르고 받아주고 잘하고, 그다음에 침투를 되게 잘해요. 침투 왕 수준. 만약에 나는 침투 잘하는 스트라이커를 원한다. 침투만 잘하면 된다. 공격수가 그냥 앞으로 뛰어들어가서 잡고 넣기만 되는 거 아니냐 했을 때 아구에로가 거의 최고일 수도 있어요. 뭐 코어 스탯 완벽하죠. 실수가 없어요. 호나우두와 인자기를 합쳐놓은 것 같습니다. On the ball은 호나우두고 off the ball은 인자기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특히 박스 안에서 움직임은 진짜 와 씨발 이게 AI가 존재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내가 하면서 감탄이 나와. 그냥 ZS 줘도 받아먹고 A 올려도 받아먹고 S도 받아먹고 웬만하면 지가 다 받아먹더라고. 근데 단점은 키가 작다, 높이가 안 된다, 뭘 해도 안 되는 높이. 어쩔 수가 없어요. 구매는 한 8점 정도? 키가 작아서. GR입니다. GR은 연계가 되고 침투가 좋은 스트라이커예요. TT 시즌 같은 경우가 많이 비교하죠. TT 은카랑 GR 은카 많이 비교하는데 TT는 체감이 좋고 침투가 좋은 드리블러야. 전형적인 박스 안에서 득점하는 공격수의 모습은 GR이 맞아요. 저는 약간 공격수로 쓸 거면은 GR을 추천하고요. TT는 그냥 약간 드리블러 수준밖에 안 돼요. 체감 좋은 드리블러 수준 정도. 그 다음은 음바페입니다. 킬리안 음바페, 하이 미드. 아우, 연계형 공격수의 끝판왕이죠. 뭐 스탯 말 안 할게요. 달리기부터 민첩, 드리블, 체감 끝판왕이죠. 뭐 슈팅 다 들어가지. 와, 침착성도 97 나와요. 몸싸움도 92가 나와. 100, 105, 103짜리가 몸싸움이 92야. 드리블이 저렇게 좋은데. 그 다음에 예감이 있어가지고 중거리 슈팅이 조금 안 좋아도 91밖에 안 되죠. 중거리 슈팅 91일지라도 좋아요. 왜? 예감이 있으니까 중거리는 감아차기로 커버치면 되거든. 스탯 워낙 좋고요. 헤딩까지도 잘해줍니다. 뭐 볼터치 미쳤죠. 진짜 빠르고 볼터치 좋고 몸싸움도 좋아요. 이 정도의 드리블러가 몸싸움이 요만큼 나온 애가 있나? 없죠. 얘밖에 없어요. 그다음에 득점력은 박스 안에서는 뒤로 차면 거의 다 들어가요. 뭐 왼발 오른발 안 가려요. 박스 밖에서는 ZD로 차면은 또 잘 넣어줘요. 근데 하나 문제가 있어요. 약발, 왼발로 드리블만 때리지 마. 왼발 슛도 잘 들어가는데 왼발 드리블만 때리지 마. 왼발 드리블은 진짜 뭘 해도 안 들어가더라.
헤더는 꽤 잘해줍니다. 점프도 꽤 되고 헤딩도 좋고 위치 선정 좋아서 헤딩 잘해줘요. 근데 헤딩이 진짜 꽤 잘해주는 거지, 아, 헤딩 잘해요 이렇게라고는 말할 수가 없는 좀 애매한 수준에 있어요. 그 다음에 연계랑 패스는 받아주고 뿌려주고 쭉 들어간 속도가 엄청 빨라. 이게 달리기가 빨라서 그런 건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얘가 받아주고 사이드 뿌려주고 다시 들어가잖아. 그 속도가 엄청 빨라요. 그리고 연계는 뭐 패스 부분은 뛰어나기 때문에 뭐 삑사리 같은 거 안 나고요. 드리블은 진짜 가벼워요. 날라다니는 것 같아. 그리고 엄청 빠르고 동작이 날렵해요. 이 직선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약간 네이마르가 부드럽고 유연한 느낌으로 뭐 거의 360도를 쓴다고 하면은 음바페는 사실은 팔각밖에 안 쓰는 느낌. 근데 그 팔각을 쓰는 속도가 엄청 빨라서 아주 좋다. 움직임은 받아줘요. 기본적으로 3이기 때문에 내려와서 받아주는 움직임이 좋아요. 근데 받고 나서 아까 말했다시피 올라가는 속도가 진짜 빨라. 받고 뿌리고 올라가는 속도가 진짜 빨라서 얘는 그냥 연계랑 역습 모두에서 다 좋은 모습 보여주는 움직임이 진짜 뛰어난 친구고, 코어 스탯은 밸런스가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밸런스가 낮아서 얘 못 씁니다는 아닌데, 야, 얘로 뭔가 비비기가 몸싸움이 좋고 달리기 빠르니까 비비기가 되는 것 같다가도 밸런스가 좀 아쉬워서 그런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다가도 뭔가 그 약간 애매한 선에 얘가 이렇게 머물러 있는 친구입니다. 직선적인 드리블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최고예요. 치달 치고 그냥 뭐 드리블 쭉쭉쭉 밀고 나가시는 분들한테 최고고, 그다음에 드리블하고 속도가 진짜 거의 넘사죠. 1카가 105, 103이 나오는 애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 몸싸움도 좋아서 약간 사기에 가까워, 사기에. 근데 뭔가 불안해요. 약간 178에 73kg라는 피지컬도 약간 뭔가 찍어 눌리기도 애매하고 요리조리 쓰기도 애매하고 뭔가 자세를 정확하게 잡아줬을 때 뭔가 좋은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좀 컨트롤 좀 타요, 사실은. 구매 권장도는 10점 만점에 8.5점, 9점 주전이 많고 8점 주전이 <laughs> 적어서 구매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현재 가격대가 19 TOTY 1카랑 이제 GR 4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리고 스탯으로 보면은 GR 4카가 더 좋아요. 그거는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만은 저는 19 TOTY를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물론 좋은 거는 당연히 뭐 GR이 스탯이 좋으니까 더 좋겠죠. 근데 시간이 지났을 때 19 TOTY 같은 경우에는 오버롤 이 정도지만 상향을 먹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격이 계속 올라가겠죠. 근데 GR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시즌 나오면은 계속 떨어져요. 가격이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GR보다는 19 TOTY를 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라이브 음바페를 지금 많은 분들이 쓰시는데 저는 사실 추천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라이브 음바페가 몸싸움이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아요. 근데 몸싸움이 뛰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음바페를 우리가 쓸 필요가 있을까 고민하면은 정답 나오는 거지. 음바페는 달리기가 빠르고 속도가 좋고 드리블이 좋은데 몸싸움이 좋아. 그래서 쓰는 게 음바페란 말이야. 맞죠? 근데 몸싸움이 안 되네? 그러면은 그냥 다른 더 빠르고 드리블 좋은 애들 쓰면 되지. 굳이 음바페를 써야 될까? 라는 생각이 들게 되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TT나 TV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가성비 수준입니다. 1tier에 끼지 못하고 딱 가성비 수준으로 쓰면 되기 때문에 가진 금액 맞춰가지고 쓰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 이 5명은 사실은 거의 다 비슷합니다. 호날두, 호나우두를 완벽하게 신계로 놔도 나머지가 거의 1.1, 1.2티어 하는 친구들이라서 사실 누구 써도 문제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고.